반갑습니다. 오로지다육의 오금입니다. 이번 주 한 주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이 번입니다. 이 아이는 마리포사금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모습이고요. 위에서 보는 마리포사금 얼굴. 지금 이 아이는 금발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색감도 이미 예뻐진 아이고요. 얼굴 십 센티미터 얼굴 나오네요. 십 센티미터 얼굴 나오는 마리포사금. 오늘 마리포사금 이 아이는 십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십삼 번입니다. 이 아이는 나비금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모습인데 단도 좋아요. 단도 이렇게 좋은 나비금이고요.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. 복륜으로 금 예쁘게 들어가면서 녹과 금이 조화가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사이즈는 얼굴 사이즈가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 얼굴 나와요. 십 센티미터 얼굴 나오는 사이즈의 나비금. 오늘 이 아이는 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오십사 번입니다. 이 아이는 킹레드 마리아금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모습이고요. 입성 도톰하면서 넓은 입장이 또 매력적인 아이죠. 위에서 보는 수형도 반듯하면서 이런 아이는 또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. 지금 얼굴 사이즈는 이 아이 얼굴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나와요. 십일 센티미터 얼굴 나오는 사이즈 가진 킹레드 마리아금이고요. 오늘 이 아이는 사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오십오 번입니다. 이 아이는 황금몰로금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층수도 좋아요. 층수도 좋고 사이즈도 좋은 황금몰로금. 위에서 보는 수형도 반듯하면서 색감이 또 예쁜 아이죠. 얼굴 사이즈는 이 아이 십 점 오 얼굴 나오네요. 십 점 오 얼굴 나오는 사이즈 가진 황금몰로금. 오늘 이 아이는 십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오십육 번입니다. 이 아이는 무지개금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모습이고요. 위에서 보는 수형도 반듯한 무지개금. 얼굴 사이즈는 이 아이 얼굴이 팔 점 오, 팔 점 오 얼굴 나오는 사이즈 가진 무지개금이고요. 오늘 예쁜 무지개금 이 아이는 십팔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오십칠 번입니다. 이 아이는 별마리아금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층수고요. 위에서 보는 얼굴. 이 아이는 금발현이 최상급인 것 같아요. 금이 예쁘게 지금 밑입장부터 속립장까지 예쁘게 일어나고 있는 별마리아금. 얼굴 사이즈는 이 아이 얼굴이 사이즈 칠 점 오, 칠 점 오 나오는 사이즈 가진 별마리아금. 오늘 이 아이는 삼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저희 아침 영상 보시고 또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찐문자 남겨주시고요. 지금까지 오로지다육의 오금이었습니다.